자, 첫 번째 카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죄악석 토템이죠. 1코스트 03 토템 카드인데 내 턴이 끝날 때 생명력 1을 얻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카드고요.
이게 제가 카드를 안 보고 왔지만 일단 이게 딱 안 보고 왔.
과감하네. 카드를 안 보고 와?
와,
<laughs>
카드 평가 카드 보고 오나요 그러면?
전 보고 왔죠.
저는 보고 오지 않습니다.
그것도 중요해.
사람들의 의견에 이제 귀가 펄럭펄럭 하는 순간 본인이 소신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네.
많이 틀린 이유가 있었네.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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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명력 효과 자체가 그렇게 메리트가 있나. 예.
네.
뒷카드 보면 메리트 있는 거 많이 나와요.
오.
진짜로.
토템 술사.
오.
지금 미리미리 가로 안 주시는 게 좋을지도.
오. 아니요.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와, 바꾸지도 않겠다.
와.
뭐 바꾸는 순간 갑자기 던소리 또 이러고 있을 건데 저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아니 왜 카평은 모두 고려 안 함? <laughs> 카평에서 과감해지는 남자가 돼버리네.
<laughs>
자, 그러면 예습을 하고 레니아오님.
가로요.
<laughs> 뭔데?
아, 맞네.
저는 이 카드를 쓴다면은 술사와 버프를 줄 수 있는 사제?
아.
천정매열 사제.
네, 그래서 저도 가로 주겠습니다.
그래서 가루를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자, 크라이시님은요?
저도 바로 줄게요, 이거는.
야.
시원하게 가루, 사가루. 다음 카드는 4코스트의 소문에 밝은 구울이에요. 4코스트 2 5고 도발. 전투의 함성으로 내 전장에 비밀이 있으면 이 하수인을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4코스트 2525가 나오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전 가로. 어렵네요, 사실. 저는 딱 그 생각했거든요. 옛날에 비밀 어그로 성기사가 셌을 때는 왜 좋았냐면 그 칼 있죠.
칼.
2코13 칼 이런 걸로 매턴 그냥 공짜로 비밀을 건다든지 아니면 종탑 보초병 같은 걸로 이제 좀 걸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밀을 1코로 안 걸었기 때문에 저는 좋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정규에 그런 카드풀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내 돈 주고 내 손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사용해서 비밀을 걸어야 된다.
맞아요.
이게 제약이 굉장히 세지 않을까.
저도 가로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사코에 칼같이 나가려면은 그 전에 비밀 걸어놓고 비밀이 발동이 안 돼야 되는데 그것도 그렇게 쉽지 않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나간다고 하더라도 크게 메리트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저는 레니아오님 얘기 듣고 설득됐는데요?
<laughs> 저 똑같아요. 저 똑같아요.
오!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니
오히려 가로 주려다가 지금 뭐지? 성기사 좋나? 이러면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가로질러다가
역시 방법을 맞춘 레니아워.
네.
아니 지금 설명 들으니까 여기가 답인데 <laughs> 이러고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스자검도 아직 있고, 그 다음에 비밀 중에서는 예를 들면 구원마 이런 거 걸어놓으면은 상대가 못 빼니까 사실상 뭐 빼고 싶지도 않고.
수상할 정도로 사용 방법을 잘 맞추는.
그렇죠. 오,
아씨, 이거 그냥
저는 그래서 지금 사용법 듣고 야 기가 막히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가로주는 거 보고
그렇죠. 비밀 떡대기사.
레니아워 이 친구 게임 잘알이네. 레니아워 가루요.
아,
<laughs>
<laughs>
당신은 가루예요.
저 좋음.
저도 좋음.
그렇죠.
좋음.
비밀 떡대기사 사용법 다 말해줬어요 지금.
진짜 다 말해줬어.
아니 뭐야?
쓰러진 자의 검도 아직 남아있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와, 말 안 해줬으면 나 가루 탈 뻔했어.
그렇죠. 이거 몰랐는데 와,
<laughs> 나 위험했다 나.
뭐야 이거?
성능 확실하네 진짜로.
저도 조음하겠습니다.
아,
순이 선수, 순이님은 혹시 바꿀 생각 있나요?
아니.
이걸 도망가?
그래도 가로.
<laughs> 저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아, 이걸.
오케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하! 아니, 이거 내가 또 해내버린 건가?
와, 아니 레니아워가 고속도로에 순이 버리고 갔어.
<laughs>
<laughs> 다음 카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코스트의 전설 카드고요. 캘타스 신스트라이더. 자, 6코스트 47, 내 턴마다 세 번째로 내는 하수인들의 비용이 0이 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크라니쉬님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도요. 처음에는 주문보다 별로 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1마나 2마나 하수인들을 사용을 해서든 이게 방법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좀 생각해보신 콤보는 없으신가요?
켈타스 브란.
생각해본 콤보요?
네.
없어요. 없는데.
근데 판도를 드리겠다?
그쵸?
야,
아, 근데 순이님
와, 날카롭긴 해.
야, 날카롭다, 날카롭다.
원래 크라니쉬님의 카드 평가 기조가 이래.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나옵니다.
이거 일단 좋잖아요.
나와요. 그쵸? 좋아요.
요거는 안 좋을 수 없는 효과예요.
일단 좋아요.
이거는 터집니다, 게임이.
저는 크라니쉬님의 그 카드 보는 눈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그치.
수학 문제를 보고 천재적인 그거 마냥 답 이건데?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래갖고 이제 나중에 난 맞췄잖아. 답이 맞았으니까. 이러면 사람들이 풀이를 어떻게 알아?
<laughs>
이걸 어떻게 아냐고.
정답 맞췄으면 됐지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저도 그래서 크라니쉬님의 풀이를 좀 듣고 싶은데 다음번엔 좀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던님의 풀이는?
저는 일단 판도 주겠습니다.
아, 뭐예요?
판도. 아,
그러면
똑같은 거 줄 거면서.
그래서 던님의 프림 뭔데요?
이쪽 풀이가 중요하죠.
아, 요즘에는 가장 핫한 게 뭐냐? 융합체 아니겠습니까? 융합체로 하수인을 또 심지어 생성해서 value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그런 하수인 위주의 메타에서 이 신스트라이더라는 하수인이 value를 뽑아내는 데에는 정말 훌륭한 카드다.
오, 이야.
아니면은 이건 어때요? 약간 예를 들면은 주술사 행동가리가 있으니까 멀록을 더 값싸게 낼 수 있으니까
행동관리로 멀록을 내가지고 아, 오히려 융합체 같은 거를 영코로 내서
그쵸? 그걸로 코스트 조절을 좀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다.
거기까진 가능하겠지만 폭발적인 파워는 안 나겠죠.
그리고 얘가 자기 스스로도 하수인이에요.
예.
제가 생각한 풀이 이거 어떨까요?
네.
켈타스 브란 플러스 뭔가. 켈타스 브란 제이스, 켈타스 브란 모드레시, 켈타스 브란 켈투자드, 켈타스 브란 데나트리우스 다 돼.
그런 느낌. 그쵸?
그러니까 원래는 이 정규의 타우리산이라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브란 콤보가 되는 카드가 있고 안 되는 카드가 있어.
다 돼요.
7코 이상부터는 브란 콤보가 안 돼. 딱 정해놨단 말이죠.
그쵸?
근데 켈타스 신스트라이더가 추가되면서 100코짜리 카드도 무조건 브란 가능.
제가 아만 보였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그 풀이가 딱 켈타스 브란 플러스 뭔가였거든요.
아!
<laughs> 아니 왜 진짜로.
아!
그쵸, 이제 켈타스 브란 뭔가는 최소 9코스트 플레이잖아요.
영코 글루구.
그래서 그런 식으로만 써도 좋을 것 같은데 그 이외에 또 다른 방향성이 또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좋은 것 같다.
너무 좋네.
네.
허기진 포식자 9코 44 전투의 함성으로 적 하수인을 잡아먹고 그 하수인의 능력치를 얻습니다. 주입이 5가 된 상황이면 효과가 바뀌어요. 양옆의 하수인들도 같이 먹는, 그러니까 3마리를 먹을 수 있는 포식자로 바뀌게 됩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카드의 코스트가 좀 높으면은 정말 파격적인 효과 아니면 잘 눈이 안 가거든요.
네.
굳이 9코스트나 되는 이런 9코스트 카드를 굳이 넣어야 되나 싶어서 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카드는 투기장에서 쓸 수 있는 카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드루이드 카드다. 왜냐면 무겁잖아요. 그 외에 그 어떤 방법으로도 제대로 활용하기 힘들어요. 그냥 그런 덱 외에는. 드루이드에도 이거를 쓰는 deck, ramp deck을 만들 수 있지만 굳이 그럴 이유가 없고 그냥 정규에서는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드루는 저격기 많아요. 탈뎀 쏘는 알렉, 심지어 본체도 들어가고 힐도 되고 범용성도 높죠.
오, 그쵸.
넵출론도 요즘에 넣잖아요.
그쵸. 넵슐론 넣죠.
탈뎀 두 개 그 정리 가능하고, 그리고 막 이제 오닉시아에다가 그런 친구들이랑 경쟁해야 되는 포지션이란 말이죠.
맞죠.
걔네들이랑 경쟁해서는 잽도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가루.
맞습니다.
저는 좋음이요. 그러니까 볼러랑 이게 같이 나와버리면 드루이드 입장에서 필드가 본인이 깔려있으면은 오히려 칸이 부족해서 같이 견제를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주입을
오.
오.
시켜놓으면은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그 양쪽에 성장한 하수인들을 다 잡아먹으면은, 예.
오.
이야, 이건
야.
불가사리 하면 안 될까요, 그냥?
아, 그러니까 불가사리보다 얘가 매력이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오.
오.
value를 챙겨야 되는 메타에서는 오히려 이런 카드가 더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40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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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종 이지배인가?
<laughs>
<laughs> 뭐라?
저는 던이 좋음 줘서 좋아요.
아, 왜죠?
의견이 갈려서.
<laughs> 던져 같은 길에 가기 싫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정복자의 깃발 2코스트의 각 플레이어의 덱에서 카드를 공개해서 내 것의 비용이 더 높았을 때 그 카드를 뽑고요.
창시합을 합니다.
이 효과를 3번 발동합니다. 2코스트 이론상 3draw.
컨트롤에 쓰는 게 훨씬 좋은 카드 아니야?
그쵸. 이 카드를 이제 컨트롤을 쓰면은 정말
이거는 그냥 말이 안 되는 카드인데?
그런가?
던님 평가.
이건 좋음이죠. 이건 카드가 말이 안 되는데?
좋음. 말도 안 되는 카드다.
왜냐면 컨트롤 계열은 보통 무조건 상대보다 카드가 무겁죠.
방패 밀쳐내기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아, 그러니까
3코 이하 카드가 좀 많긴 해요.
이게 컨덱이 완전 가벼운 주문과 완전 무거운 value 카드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생각보다 참시합 잘 못 이기죠.
그쵸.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전사는 정말 드로우가 부족한 직업이기 때문에.
어?
네.
이제 불꽃별임도 있는데.
이 코스트라고 같은 선상에 놓을 수 있나요, 과연? 이거는 2턴에 칼같이 썼을 때 오히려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요? 2턴에 영웅 능력을 누르는 컨트롤 전사보다는 이걸 쓴 컨트롤 전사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데요.
그래야 3마나 때 뭐 방패 올리기를 하든 아니면 뭐
야, 오늘 따윤이 없으니까 던님이 그냥 날아다니네요, 오늘.
야.
이것도 제가 동의하기는 싫지만 저도 오늘 던이 좀 잘 그 날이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아.
좀 약간 날카로워, 오늘. 한 명이 없으니까 날이 서 있어요.
저도 완벽하게 던말에 <laughs>
아우, 억제기 없으니까 그냥 아주 어깨가 튀긴데 그냥.
아니 근데 창시합.
저는 던말에 동의합니다. 제가 또 예전에 갈반갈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로 전사를
오.
야,
아, 본인이 얘기하는 거죠?
오.
아, 본인이 갈반갈
본인이 본인 입으로.
야.
아버지다.
다른 분들도 저를 갈버지라고 불러줬어요.
야, 갈버지로.
갈버지.
야.
자, 그 정도로 전사를 많이 플레이를 했었는데 뭐 세 번 발동되면 정말 좋은 거고 2draw만 해도 사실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확률상, 그러니까 높진 않아도 방패 분쇄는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코스트 카드 중에 하수인도 많지만 방패 분쇄 같은 게 한 번 성공해서 이걸로 들어오게 되면 오히려 초반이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쵸?
오늘 던님과 같은 길 많이 가시네요.
별로 내키지는 않지만,
아니 순이님, 제가 이거 진짜 카평 선배로서 경고 드리는 건데 이거 좋은 신호가 아니에요 지금.
<laughs> 오. 아!
건강 악신호야.
아니 저는 제 주관대로 갑니다.
건강 악신호. 건강 빨간불.
건강 악신. 뭔 건강 악신호까지.
이거 건강 빨간불.
카평 빨간불
왜
이거 카평 빨간불이야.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거.
사람을 질병 취급해요 지금?
빨간불.
아니.
가루 하겠습니다. 드로우 못해요.
야, 저도 가로 하겠습니다.
레니아님. 가로 2대2로 갈렸어요.
아니 드로우를 왜 못하지?
드로우 못해요.
드로우 해도 드로우 한 걸 못 써요.
이거는. 이 창시합이라는 이 키워드의 끔찍함. 이 끔찍함을.
다 잊어버릴 때쯤 한 번
아, 잠깐만요.
그쵸?
나온다.
순이 선수 하스스톤 제가 알기로는 어랑기 이전 확팩부터 시작하셨죠?
네. 제가 운고로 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그쵸?
그쵸? 이게 17년도
이게
아 근데 아니 잠시만요.
시작하셨죠?
창시합 때,
창시합을 겪어보긴 했어요. 제가 그전에도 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전설, 예, 처음 전설 찍은 게 운고로 때부터지 다 겪어봤습니다.
본격적으로 한 게. 네. 자, 이 코스트에 다가오는 대재앙. 카드를 뽑습니다. 내 임프의 수만큼 반복합니다. 암흑 주문이에요.
고민 중.
이게 좋음까지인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가루인데요.
가루.
와, 가루라고요?
이걸 가루를 준다고?
와.
이걸 가루를 준다고 나왔어요, 지금.
이게 가루인가? 이게 진짜?
와, 특색 있다.
이게 가루까지 줄 정도인가?
진짜 특색 있다, 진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임프가 그래서 얼마나 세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저 이거 판도요.
판도.
저도 이 카드 판도 주겠습니다.
야, 순판도.
와.
와.
저도 판도.
야, 던가루와 레판, 순판, 크판.
와.
고통의 저주 흑마는 그래도 나쁠 것 같다는 걸 인정하긴 했지만 흑마가 전체적으로 세질 거라 그랬잖아요. 이것 때문에 세질 게 저는 보여요.
그러니까 핸드의 부족함을 느꼈던 적은 플레이상으로는 딱히 느끼지 못했어서.
아니, 저렇게 침착하게 말 잘하는데 왜 이렇게 빵빵 터지세요, 순이님? 뭘 보신 거예요, 도대체?
아니 채팅창에 또 고집부리네 던지고.
아니.
<laughs> 아니 채팅창,
와, 이거를 왜 그걸 읽으시는 거예요?
이거
왜 여기서?
아니 그거 따요니 선수도 그런 포관을 하진 않았어요.
안 해, 안 해. 니들끼리 해. <laughs> 뭐 어쩌라고.
아니 저는
말하면 고집이고, 뭐 말하면 고집이고, 나 혼자 딴 얘기하면, 그냥 일기로서 어쩌고저쩌고 하고, 어쩌라고.
아니 제 생각을 말한 게 아니고 왜
아, 예, 알겠죠, 알겠죠. 아, 순이님의 생각이 아니라, 예.
웃으셨냐고 해서 그 채팅을 읽어서 웃었다.
그 채팅이 있어서,
네.
어지럽다.
예.
저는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생각보다 드로우가 모자란 직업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확 들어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손패로 굴리는 건 괜찮은데 뭔가 매턴 영능 누르기에는 아프기도 하고 마나 효율도 안 좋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예전엔 그럴 여유가 있었는데 요즘 메타는 그럴 여유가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확실히.
그렇죠. 그래서 이왕 짤 거면은 한 턴 확 드로우 해버리고 그거 가지고 이제 다음 턴 설계하는.
던님 혹시 고집 꺾이셨나요?
아니요.
<laughs> 고집 아니에요.
벌써 고집이라고 말하는 거 보세요. 당신 말부터가 잘못된 거야.
단어 표현이 이상하잖아.
그래.
다음 카드는 4코스트 과부꽃 종묘상. 전투 함성으로 자연 주문을 뽑고요. 빈마나송을 얻습니다.
오토바이처럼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할까요? 좋음.
좋음.
좋음이고요. 그렇죠?
크라니쉬 좋음.
저도 좋음.
좋음.
좋음이요.
올 좋음 나왔어요.
아, 미쳤다 그냥.
아니 어떻게 이런 카드를 주죠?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효과가 제가 이해한 게 맞죠?
<laughs> 뭐야 이거?
그러니까
네.
네.
드로우 한 장 하고 급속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급속이랑, 네, 급속이랑 자연 서치가 합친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카드 한 장에 급속 3코에다가 one draw 넣고 거기서 3위짜리까지 준다고요?
그렇죠. 하수인까지.
이게 오히려 애매하게 3코였으면 나빴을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에바네.
네?
말을 해보니까 네, 네 에바예요.
<laughs> 아, 그렇죠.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코스가 겹치면, 그러니까
에바 오랜만에 듣네.
겹치면.
급속이라는 카드가 그쵸.
아, 같이 쓰는 타이밍이면 얘 쓰면 급속이니까.
근데 얘는 약간 뭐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급속 쓰면 5마나인데 1마나 손해본다. 그런 생각 안 해도 되는 게 동전 급속하고 종묘상 내면 되잖아요.
그렇죠.
왜 그런 생각을 하는, 네.
아니죠. 아까 그래서 주문 발견 준 거잖아요. 거기서 2마나 때 그걸 써서 급속을 찾아서 2마나 때 급속을 쓰면 얘가
<laughs>
그렇게 해도 돼요.
4마나에다가 그게
그렇게 해도.
그렇죠.
드루이드 마인드예요. 그렇게 만든 거예요 지금 카드를.
그렇죠.
야, 근데 이 카드
그러니까 드루이드는 되게 이 정신자극이라는 카드도 그렇고 동전이랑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펌핑의 마나 서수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천체 쓰고 나서도 사실 괜찮은 카드라 가지고 그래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어둠으로 봐도.
제가 봤을 때 드루이드 카드 디자이너는 카드를 설계하는 게 아니라 그 드루이드 mana curve 그려놓고 mana curve로 어디서 어디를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쁘게 만들 수 있지?
그렇죠.
약간 이런 걸 지금 계산하는 게 확실해. 말이 안 돼요 이거 지금.
그렇습니다. 과부꽃 종묘상 너무나 좋은 카드다라고 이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번 방송 때 또 뵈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나스리아 성채 살인사건 예약 구매도 많이들 해주시고요. 플레이도 많이 많이 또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